안녕하십니까. 저는 교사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학생들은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실험실 안전교육을 설계하고 수업을 한 교사 이성재입니다. 먼저 학습 문제는 실험실 안전수칙을 알고 실천 의지를 다져봅시다 입니다. 동기유발 부분에서는 실험실 안전사고 뉴스를 봄으로써 동영상 자료로 생생하게 실험실 안전수칙의 중요성을 느끼고 교사의 발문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학습 문제에 도달할 수 있도록 수업을 계획하였습니다. 활동 일에서는 교육부 실험실 안전 매뉴얼 그리고 과학지도서 내용 중 중요한 요소를 추출해서 빈칸 채우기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실험실 안전수칙을 배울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했습니다. 활동 이는 활동 일에 배운 지식을 적용해 본 활동 두 가지를 계획했습니다. 먼저 visual thinking 활동을 통해서 활동지 일을 반복 정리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 다음으로 골든벨 퀴즈를 풀어서 학습자의 흥미도와 참여도를 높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활동 삼에서는 서약서를 쓰고 소리내어 읽기를 통해서 단순히 학생들이 안전수칙을 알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실천 의지까지 높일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기 부분에서는 허니컴 보드에 교사가 과학실 안전을 붙여놓으면 학생들은 하나의 받은 허니컴 보드에 자기가 중요한 거 하나를 정리를 해서 옆에 붙임으로, 붙임을 통해서 반 전체가 가시적으로 배운 내용을 정리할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했습니다. 그럼 본 수업 영상 보겠습니다. 자, 자, 그래서 오늘의 우리 과학 수업을 해볼 텐데, 먼저 본격적으로 수업을 나가기 전에 선생님 영상 하나 보여줄 거예요. 같이 보고 수업 나가도록 합시다.
어제 부산대학교 실험실에서 불이 나 학생들이 대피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부산대에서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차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실험실 곳곳에 시커먼 그을음이 가득합니다. 실험대와 약품 등이 불에 타 폐허처럼 변했습니다. 대학원생이 휘발성 물질이 담겨있는 비커를 떨어뜨리면서 불이 난 겁니다. 화학 실험 중 화재가 발생한 대학 실험실입니다. 이 건물 다른 실험실에서 불이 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또 사고가 났습니다. 지난달 십육 일에는 삼 층에 있는 실험실에서 못 쓰게 된 약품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불이 났습니다. 섞이면 안 되는 물질들이 폐기물 통해서 만나 불이 난 겁니다.
지난달 일 일에는 화학물질을 혼합하는 실험을 하다 사고가 발생해 대학생 두 명이 화상을 입었습니다. 한 달여 사이에 발생한 실험실 사고는 벌써 세 번째. 두 번째 사고 이후 대학이 비상대책회의를 열고 실험실 안전점검도 실시했지만 추가 사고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연구실 안전관리 전담 인력을 확보를 하고요. 그 연구실 안전교육 미이수자에 대해서는 연구실 출입 통제와 논문 심사 자격을 불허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체계적인 실험을 진행해야 할 대학 실험실이 관리 부실 논란 속에 사고 다발 지역이라는 오명을 쓰게 됐습니다.
사고가 일어났어요. 어디서 사고가 일어났죠? 과학실, 과학실 중에서도 어, 실험실에서 사고가 일어났죠. 그러면 왜 사고가 일어났을까? 음, 물에 반응한 거를 우리가 지켰어야 되는데 안 지켰지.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어, 자, 안전수칙이라 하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뭘 배울 거냐면 지금 활동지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먼저 과학활동지, 실험실 안전수칙 배우는 활동이 있고요. 이거 배운 거 바탕으로 해서 우리 visual thinking으로 정리하는 게 있어. 자, 먼저 앞, 앞면 선생님 같이 해야 되겠지. 피피티는 같이 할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어려운 친구도 있으니까 선생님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앞에 화면 보고. 자, 첫 번째 나왔죠. 실험실 내에서는 자, 누구의 지시를, 허락과 지시를 따라야 될까요? 어, 선생님. 다 채웠나요? 네. 두 번째, 어, 안전시설과 무엇의 위치를 확인해야 될까요? 자, 안전시설과 우리 보면 음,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해야지 우리가 긴급한 일이 생겼을 때 정확히 대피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적어주세요. 자, 넘어가도 될까요? 네. 다음, 무엇과 무엇을 착용해야 될까? 실험실에서 실험할 때. 자, 눈을 보호하는 음, 실험복, 그리고 우리가 쓰, 입을 수 있는 실험복 둘 다 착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면에 나와 있지만 어, 마스크를 쓸 때도 있고 장갑을 필요할 때 쓸, 쓸 때도 있습니다. 어쩔 수 없네. 됐다. 그치, 됐지? 네. 좋아. 자, 소화기를 사용해서 불을 끄고 선생님 지시에 따라 대피를 해야 되겠죠? 네. 사고 발생하면 어떻게? 큰 소리로. 자, 화재 발생 시에는 뭐라고 외칩니다? 어, 불이야라고 외칩니다. 작은 불일 때는 어, 젖은 걸레나 모래 등으로 덮습니다. 대피할 때는 호화입을 막고 비상대피로를 탈출합니다. 그리고 유리기구 깨졌을 때는 어, 만지지 않고 선생님께 바로 알려주고요. 안전수칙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먼저 반짝반짝하게 실험 전후 어, 정리정돈 하고요. 자, 다음 누구 지시 따라야 될까요? 어, 준서 선생님 지시 따라야 되겠지. 자, 다음 실험실에서는 음, 착용하고요. 긴 머리 있는 사람은 이렇게 묶을 수 있도록 합시다. 만약에 위해서 어디 위치를 확인해야 될까요? 비상구 위치를 확인합니다. 자, 다음 장난을 치지 않습니다. 어, 죽이면 안 되겠죠? 자, 여기 보이죠? 자, 이런 모습을 하지 말라는 거야. 하라는 소리가 아니야. 자, 뭘 들고 돌아다니지 않죠? 시약병을 들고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젖은 손으로 전기기구나 전선을 만지지 않습니다. 자, 화재나 비상상황을 위해서 알아둬야 될 것은 무슨? 자, 화재가 났어. 뭘 알아야지 어떻게? 자, 영어로는 이로 시작하죠. 이. 자, 십 초. 자, 자, 이거는 주관식이 아니라 간단 선택형이었습니다.
그럼 숫자 써요?
자, 숫자로 적어주세요. 간답도 괜찮고요. 자, 다시 십 초. 음, 괜찮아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세요. 지금 들으면 안 돼. 자, 준비했으면 하나, 둘, 셋. 정답은 이 번. 오케이. 어, 전부 다 맞좀 맞겠는데?
이거 다 줘야 되겠는데.
어, 잠시만. 개수가 모자랄 수도 있겠는데. 자, 삼 번. 오엑스 문제입니다. 삼 번은. 자, 시약 저장소에서 실험 실습실로 시약을 옮길 때 경우 안전한 운반 장비를 사용한다. 오엑스. 자, 확률 오십 퍼센트. 자, 오 초, 오, 사, 삼, 이, 일. 들어주세요. 정답은 오. 과학 안전서약서. 위와 같이 과학실험 안전수칙을 잘 지키며 실험활동 및 탐구활동에 임할 것을 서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과학안전지킴이 이성재. 오케이.
자, 우리 과학 안전수칙에 대해서 오늘 배웠죠? 네. 잘 배웠나요? 머릿속에 잘 있나요? 네. 자, 그리고 서약서까지 했으니까 잘 지킬 거를 믿고, 자, 친구들 적은 거 보니까 과학 안전은 선생님 지키는 거다. 과학 안전은 불이야 라고 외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또 보니까 어, 과학은 안전제일. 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리정돈을 잘한다. 있고요. 자, 이거 중요하죠. 과학실에서는 실험실에서 장난을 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잘 지킬 수 있.